중3 학생 및 학부모님 안녕하십니까? 명문 현일고등학교 진학 TF팀에서는 중3 학생 및 학부모님께 현일고등학교 입학과 관련된 유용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올해에도 온라인 설명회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본 영상은 2026학년도 본교 신입생 모집 안내 자료를 근간으로 8개의 주제로 제작하였습니다. 여기에는 현일고등학교에 대한 홍보뿐만 아니라 현 중3 학생들이 치르게 되는 2029학년도 대학 입시에 대한 정보도 들어있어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 보시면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명문 현일고등학교에서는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중3 학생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현일고등학교 진학 TF팀에서 제작한 2026학년도 고입 온라인 설명회의 첫 번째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명문 현일고등학교 소개라는 제목으로 현일이 왜 명문이라 불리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일고등학교는 타교와의 차별화를 통해 경북교육을 선도하고 있는 명문 사립고등학교입니다. 1953년 고아고등공민학교로 출발하여 1975년 고아고등학교 개교로 시작된 현일의 역사는 도전과 혁신의 연속이었습니다. 1996년 교명을 현일고등학교로 변경하면서부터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되었으며 2000년대와 2010년대를 거치는 동안 지역을 넘어 경북 교육을 선도하여 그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도전과 혁신의 자랑스러운 현일의 역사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2020년대에도 명문고의 자부심을 지키기 위해 새롭게 꿈꾸고 있습니다.
본교를 명문이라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매우 많습니다만 그 중에서 다음 5가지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첫째, 본교는 특히 의학계열 및 수도권 대학 진학률이 경상북도 최상위 학교입니다. 대입제도 변화에 선제 대응하여 학생들을 개인별 맞춤형으로 진학지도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둘째, 본교는 대학 수학 능력시험에서 경북 수석을 4차례 배출한 학교입니다. 지난 2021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을 비롯하여 2001 학년도, 2004 학년도, 2018 학년도 수능에서도 경북 수석의 쾌거를 이룬 바 있습니다.
셋째, 본교는 2023학년도 경상북도 교육청 선정 진학교육 우수교 표창을 수상한 학교입니다. 맞춤형 진학지도를 통해 수도권 및 지방 거점 국립대 등 명문대 진학률을 제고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넷째, 본교는 고교학점제 공간조성 및 공간활용 우수교로 교육부장관 표창을 수상한 학교입니다. 고교학점제 및 2022 교육과정을 완벽하게 준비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본교는 대한민국 인성교육 대상을 수상한 학교입니다. 본교에서는 평소 다양한 인성함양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올바른 인성과 풍부한 감성을 지닌 학생으로 성장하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이상 명문 현일고등학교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드렸습니다. 중3 학생 여러분, 현일에서는 미래 현일의 역사를 함께 써나갈 신입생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경북 최고의 명문 현일고등학교에서 여러분의 꿈을 맘껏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